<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뭘 할 거냐면요, 삼십 초 안에 파쿠르를 클리어하려는 아주 새로운 게, 나, 새로운 맵이 나왔다고 해서 클리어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폰 포인트를 해야겠죠? 뭐 시작을 어떻게 하는 거냐? 뭐죠? 요걸 누르면 시작하는 건가요? 아니, 서, 설명이다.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일단 한, 이 버튼을 눌러보죠. 이 클리어할 때마다 비긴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써있죠? 삼. 오늘 삼십 초라는 게 뜨는데요. 잠깐만요. 슛! 어? 네, 이렇게 삼십 초가 이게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어? 저기요, 오늘 제가 오늘 조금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네, 오늘 안 좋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일 단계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하, 이 아래 레벨 보이시죠? 그게 일이 되면, 이게 빵이 되면 죽겠죠? 아이씨. 고고! 뭐야? 어? 음, 오늘 어디 보자. 이거 오늘 한 시간 클리어 좀 되지 않을까요? 오! 어? 아, 네, 제가 오늘, 아니, 뭐, 오늘 조금, 제가 그래도 이번에 제가 요즘 비판을 들었어요. 크리에이티브 좀 쓰지, 그만 쓰라고. 그래서 크리에이티브는, 어, 안 쓰고 깨보려고 합니다만, 계속 죽네요. 또! 아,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진짜, 나 진짜 집중한다. 내가 나의, 세상을 나의 클래스에 감사하게. <laughs> 아니, 일 단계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다른 크리에이터분은, 아, 아, 이거, 이거 버려. 이번 판 버려. 와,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아, 삼 초 남았어. 아하, 진짜. 으, 죽었어. 그 다음에 제가 스킨을 바꿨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오늘, 제가 오늘 뭐, 뭔 일이 있었냐고요? 네, 오늘 뭔 일이 좀 있었어요. 이거 진짜 깨다, 이거 진짜. 그래서, 저기까지. 얘는 편집은, 크리에이티브는 안 쓰는 대신에 편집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은 좀 해야겠네요. 예, 깨고 나서 만나요. 이만, 뿅! 네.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해서 클리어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자, yes! 일 단계 깼어.
이게 뭐지? 이것도 무슨 맵인데요. 이것도 매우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이거 저기까지 가면 되는 것 같죠? 어, 자, 여기서 잠깐만요. 이제 조금 더 침착해야 돼. 침착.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이 많아. 아, 머리가 부딪, 안 부딪히는데. 아! 이건 버, 버릴까요? 아니야. 일단 저기까지 가는 것 좀 해보자. 오케이. 야, 어디야? 여기서 어디로 가냐? 와, 완전 극한이다, 이거. 죽어. 이거 안 죽냐? 저기요! 시간이 지났는데도 안 죽었으니까 키를 치도록 하죠. 뭐지? 네, 맵 오류가 났습니다. 그냥 하도록 하죠. <laughs> 아, 이거 진짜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맵 오류가 났어요. 나무 캐지나? 어, 저건 캐지네? 여기 주의사항에 블럭을 깨지 마세요 라는 건 없었거든요. 제가 알기로 어떤 한 크리에이터 분도 이걸 블럭을 써서 깼다고 하는데, 음, 중요한 건 저, 저는 블럭을 쓸까요 말까요? 제가 이제 좋아하시는 <laughs> 아, 저, 제, 뭐, 여기 제 스킨이 바뀌었어요. 멋지죠? 제 스킨, 내, my skin. <laughs> 이거 좀 심했는데. 양심적으로 여기까지 깨죠. 어, 잠깐만. 이걸 쓰고도 못 깨는 정말 대단하네. 야, 내가 봐도 진짜 이걸 쓰고도 못 깨는 클래스 뭐냐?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서 여기를 가면 되는 것 같은데 가보자, 가보도록 하죠. 아, 실제로 진짜 어떤, 어, 어떤 크리에이터 분이 제가 어떤 크리에이터가 올린 영상을 봤는데 그분이 실제로 블럭을 한 이십 개 정도 부셔가지고, 아, 이거 뭐 삼십 초, 아, 이거 무력해졌어. 이거 제작자 양반 이거 그러니까 맵을 잘 만들었어야지. 아, 머리가 부딪히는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저기요, 머리가 부딪히는데, 아, 일로 올라와. 에이, 제작자 양반 이거. 제작자 양반 이거 그럴 거 아니구먼 이거. 뭐야, 다 다시 작동이 된다. 삼십 초가. 어, 또, 따라, 호도, 호도, 아! 어, 뭐야, 여기 밟아도 되네?
잠깐만요. 극한 점프 늑 극한! 와, 진짜 어렵다. 안 죽네요. <laughs> 나무 쓴 게 있는, 나무 쓴 게 있는데, 나무, 여기서 나무 밟으면 죽나? 죽네? 잠깐만. 잠깐만. 뭘 캐야 되지? 어? 아, 내가, 자, 뭘 캔 거지? 프리즈마린 수정을 캤네. 잠시만요. 이게 이거 왜 이래요? 렉 걸렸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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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럴게요, 안, 안 그럴게요, 안 그럴게요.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이건 솔직히 말해서 진짜 게임 모드를 쓸 수밖에. 게임 모드 일. 근데 제가 솔직히 양심적으로 계속 양심적으로 게임 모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양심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요, 이거 뭐죠? 저기요. 네, 오늘 좀 오리가 많네요, 이, 이 맵. 이 맵을. 아! 아, 진짜 왜 오리가 왜 이렇게, 오리가 왜 이렇게 진짜 뒤지도록 나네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 떨어지면은 진짜. 아! 안 되겠다. 치링, 치링, 치리링! <laughs> 아니, 오리가 나가면 이상하게 나가지고, 이거 어쩔 수가 없죠. 아이고, 그러니까 제작자 양반이. 아이고, 게임 모드 영어로 못 쓰고 어쩔 수, 어쩔 수 없죠, 뭐. 아이고, 그러니까, 맵을 제작자분이 조금 잘 만드셨어야 되는데. 아이고, 그러니까. 나가지고 꼼수대망 생각 못하나? 얼음이네요. 제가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인, 제가 제일, 파쿠르 제일 싫어하는 블럭이, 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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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 잠깐 뭐죠? 아, 배터리가 없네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배터리가 없어서요.
네, 여러분! 네, 이거 대규모, 제가 알기로 대규모, 정말 초대규모로, 아, 이거 뭐 이렇게 오리가 많이 나가나요, 이거. 무. 아, 진짜. 얼음을 어쩔 수 없어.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으니까 얼음을 하나 꺼내도록 하죠. 네, 얼음을 한 세트 꺼냈, 얼음을 꺼냈습니다. 아, 잠깐만. 그냥 얼음 녹죠? 단단한 얼음 꺼내야 되는데. 아니, 이제 내가 지금 블럭 강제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지금 내가. 단단한 얼음을 꺼내서 놔두면 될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게임 모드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만, 한 세트가 나, 어? 한 세트가 남아있네? <laughs> 어, 한 세트가 남아있네? 어, 이게 뭐지? 한 세트가 남아있었잖아? 이상하네? 어디서 나온 거였더라? 아, 정말, 나는 정말, 진짜, 야, 꼬빠티비를 구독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정말 운이 좋구나. 꼬빠티비를 앞으로도 구독을 많이 해야겠어, 이거. 야, 시간까지 안 가고, 거기다가. 이건 양심적으로, 그쵸, 제대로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야, 꼬빠티비 구독하니까 블럭 설치가 돼! 정말? 와, 대단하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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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디로 가는 거냐? 그래서 원래 저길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양심적으로는 여기는 깨지도록 하죠. 어, 뭐지? 이상하다. 나 분명히 꼬빠티비 구독했는데. What? 어흠, 최후의 수단. 블럭을 쌓고 가도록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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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제작자분이 너무 허술하셔. 요, 요즘 일 점 구로 추가되면서 게임 모드 못쓰게 하는 명령어도 있는데. 아이고, 제작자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제작자분. <laughs> 제작자 탓, 꿀잼? 제작자 탓하고 있어. 내가 봐도 심했어요, 솔직히, 진짜. 그러면서 하고 있어. <laughs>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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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대교를 짓고 있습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뉴스 어쩌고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저는 한강대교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강대교 공사 현장은 단단한 얼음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강대교, 한강대교의 건설, 한강대교의 건설자는 꽃밭, 꽃밭 건설사가 단독으로 수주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희망이 되고 있는 꽃밭 유튜브를 뭐, 응원하는 시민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꽃밭 인터뷰, 인터뷰, 꽃, 꽃밭 꿀잼명. 꽃밭티비를 구독하니까 월급이 갑자기 백만 원 한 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꽃밭티비는 꿀잼 유튜브, 꽃밭티비는, 꽃밭티비가 무엇일까요? 꽃밭티비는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신생된 꿀잼 유튜브입니다. 야, 꽃밭티비는, 꽃밭티비는 한강 건설 현장에 한강, 한강대교 건설을 열심히 일하고 있으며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일하는 직원들이 무기라는 생각으로 열정적으로 일하는 직원들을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꽃밭티비는 한강대교, 한강대교 건설을 하다가 현재 점프맵 건설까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 어? 잠깐만. 아니, 솔직히 이거 왜 떨어지냐? 이거 진짜 떨어질 수가 없는데, 이건 진짜. 야, my class. 오, 로, 로, 로. 얼음이 살짝 미끄러져가지고 좀 떨어졌나봐요. 꽃밭티비는 대한민국 건설 업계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으며 <laughs> 롤모델까지는 아닌가? 제가 인사 없이 막 종료할 수 있어요. 아짜, 뭐 시간 여유로 남는데 뭐 스킨 구경이나 할까요? 나나나. 한강대교 건설업자 꽃밭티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강건설 수주를 단독으로 따낸, 어? 네, 한강 건설하다가 이제 많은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지만, 네, 한강대교를 정말 잘 건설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꽃밭 건설사의 한강, 한강 건설, 한강, 한강다리 만족도는 세계 일 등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정말 스트레스도 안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점프맵은 대신에 이게 점프맵이니까 양심적으로 점프맵은 추가를 좀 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점프, 이, 지금 몇 칸 점프예요? 지금 한 칸 점프지 않습니까? 한 칸 점프라도 지금 점프맵을 지속적으로 추가를 하고 있었는데 요새는 그것마저도 볼 수 없게 된 한 대한민국인으로서 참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뭐죠? 오, 됐다.
이거 진짜 제대로 깰 것 같은데? 이거는 그래도 좀 쉽다. 어? 잠깐만, 이건 좀 어렵다. 이거는 그래도 사기 안 쓰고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충분히. 제가 중간에 막 하다가 갑자기 끌 수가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제가 어... 이야, 아까 한강대교 건설은 <laughs> 지금 밟, 밟으면 죽나? 오, 밟으면 죽겠지? 으아! 튀어! 제가 오래만 밟아보자. 설마 안 되겠지? 오, 되네? 그렇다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한강대교 컨텐츠에 이제 한강대교 건설 소장인 안승민입니다. 아니, 코파티비입니다. 네, 한강대교가 잘 건설되고 있냐고 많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강대교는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최고 인프라 산업으로 격상을 하고 있는데, 한강대교를 하다가 중간에 아쉽게도 강에 빠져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고요. 지금 얼음블록도 부족한 상황이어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 뉴스를 보고 정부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정부가, 정부가 현재 한강대교 건설 현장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뉴스를 보고 정부가 얼음 한 세트를 추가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정, 정부는 현재 얼음 한 세트를 추가로 지원했으나 기존까지 있었던 얼음은 모두 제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강대교를, 한강대교 건설 현장에서 안승민 기자, 코파티비 기자였습니다. 이게 한강대교가 이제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막, 막 연립을 갔다가 막 정말 다양한 곳을 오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한강대교는 현재 한강대교는 옥리프로 왔다 갔다 하는 신개념 인프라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으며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마음은 진짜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 지금. 야, 정부가 정부가 얼음 한 세트를 지원했는데 <laughs> 와 여러분 진짜 내가 봐도 꿀잼인데 이거 진짜 인정각인데 꿀잼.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야 연속 점프. 이야 안승미 점프 잘한다. 꽃밭집이 점프 되게 잘한다. 시프트 키를 누르고 얼음을 설치하고 아까 점프! 우와! 이거 완전 극한인데 이거? 잠깐만 일로 와, 여기 뭐지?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오늘 한강대교를, 한강대교를 건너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길이 현재 건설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네, 현재 게임 모드를 쓰고 있었군요. 아, 어쩐지 얼음이 좀 안 준다 했어요. 네, 뭐, 게임 모드, 뭐, 게임 모드 그까이 거. 하지만, 현재, 아, 여기를 모르겠네, 여기. 하지만 현재, 현재 정확하게 건설하는 수단이 알려진 것은 아니어서 조금 더 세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호빠티비 기자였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깨집니다.
순간이동! 여기서 얼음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 제작자도 정말 멍청한 게, 왜 얼음은 되게 했을까요? 제가 제작자라면 이렇게 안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제작자가 정말 악마처럼, 뭐 점프가 안 되냐? 안 되나? 정말 악마처럼 막 네 칸 점프를 정말 놔두고 하면은 제가 이 맵을, 그 맵을 다운받아서 안 하겠죠? 네, 그럼 저는 여러분 일단은 일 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편을 올릴게요.